이썸 포트 레디.
이썸 준비만. 이썸 준비만.
공론도 준비, 공론도 준비.
자, 포트 에프아이, 에프아이 고, 에프아이 고.
공론도.
공도传传。
아, 원카드라 조금 힘들 것 같은데 한번 해봐요. 그래도. 다 파티원 다 온 거 확인하고 파티원 다 온 거 확인하고 파티 다 왔어.
자, 저희 왕.
자, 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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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송.
출가무. 퓨리까지, 퓨리까지.
퓨리 써. 나 발로 올릴게. 발로 올렸어.
네.
자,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가보자. 조금씩 조금씩. 저 탱이 탱들 머리끄댕이 한번 잡아 당겨줘요. 그 모산이 이런 것들 탱이 탱을 당겨주고.
하우그 타겟이 안 잡히는데?
자, 안으로 너무 들어가면 안 돼. 탱, 탱이 탱을 당겨줘요.
저희 저희 싹형 싹 싹형 주의로 오세요.
별, 별점사 별점사
터지지 마세요. 터지지 마세요.
아, 그 탱, 탱들 그 얼굴 이제 아파요.
네, 주위로.
아, 이런 거 잡아줘야 돼.
얼, 얼, 얼타다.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하나오라.
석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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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대.
넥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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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자, 파워 올려줘야 돼. 파워 이어줘야 돼요.
형, 파워, 파워, 파워,
파워, 파워. 오케이. 파워 올라왔어.
와, 나
아, 씨발, 이 엠피 개새끼. 우리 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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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리, 퓨리. 화화 팔십, 팔십 정도 올려달라 그래. 아, 팔십 송 퓨리송 안 올렸어. 이제 올라왔어. 끝까지, 끝까지. 텐, 텐, 텐.
领队长
아, 나 이거 피어 너무 심한데?
不能乱。
지금 저희 너무 흩어집니다. 너무 흩어집니다.
텐 밑 들어가.
텐 들어가요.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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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싹형 찍고 모이세요.
형 별점 벤전스.
얼터 중, 얼터 중. 얼터 중. 아,
에스에스 형, 에스에스 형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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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대딩 형 어디 있어? 대딩 형 너무 멀어 온다.
来捞起来，捞起来。
오케이, 오케이. 와, 나 피어 걸 미치겠네.
被第二波
밑
계속 모이세요.
네, 잠깐만, 저 피어 좀.
백수준, 백수준 형 녹여. 백수준 녹여줘, 녹여줘.
아, 아,
아, 나 피어 계속 걸려 안 돼.
벌, 벌, 벌.
좀 풀어드릴게요.
챙, 챙.
우리 탱이랑 탱이랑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탱이다.
에스에스.
반 정도 죽였어. 안 돼.
에스에스 넘겨줘.
공부 없나? 공부 없나? 공부도 안 돼. 공부도 안 되네.
어, 어, 누구 못 떨었다.
뭐 떨어졌다, 뭐 떨어졌다.
좋아, 좋아, 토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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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글. 토글 누구? 누가 떨궜어? 인견 확인, 인견 확인.
아이씨씨, 아이씨씨. 오케이, next 이길 수 있어. 끝까지. 디엠피, 디엠피, 데스파, 데스파, 데스파.
데스파, 오케이.
첸, 싹게 첸. Everybody 첸. Everybody 첸. Everybody 첸. Everybody 첸. 첸, 첸, 같이 쳐, 첸, 쳐,
나온.
우리 반.
모산, 모산, 모산 원모, 모산. Next, next, 아이씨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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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씨. 형 부, 부활 바로 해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끝까지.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아이씨씨, 아이씨씨, 다 아이씨씨. Next, 하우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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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그.
加油啊！
하우그, next, next. 잠시만 다 잡아.
오엠비,
오엠비, 오엠비, 오엠비. 자, 이길 수 있어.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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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S,
第三波
S, S, 넘어갔어, 첸!
回来了吗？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첸, please, 첸! 첸, 오케이, 씨발, one more! 데스파, 데스파, 데스파!
这个状态
짧게
没有状态吃啤酒啊！
等会来，等会来，等会来，等会来，等会来，
小心点，小心点，快，小心点，
자, 이제
데스파 다이, 데스파 다이.
자, 모산 땡겨주세요. 모산, 모산, 짧게 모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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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모산,
抢救一下，抢救一下。
모산, 모산, 오케이, next.
拉一下，拉拉拉一下，拉一下，拉一下，
指标拉一下，指标拉一下。
아, 영피어.
Next, 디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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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타기 디엠피, 컴, 마이타기 컴. 자, 뭐야, 뭐야, 뭐야. 자, 질라 오빠, 질라 오빠, 첸, 첸 페이탈. 질라 오빠, 첸 페이탈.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 부활로, 부활로.
엠피. 자, 다음, 육지키, 육지키. 이겼어, 이거 이겼어. 씨발, 나 에임이 없다. 오케이,
把这个战胜马，战胜马，U N 打掉，打掉。
끝까지 집중, 끝까지 집중, 끝까지 집중, 끝까지 집중.
把他打掉，打掉。
加油，加油，加油，加油！他们也没有状态了，状态了。
干这个吧，干这个。
끝까지 아이씨씨, 싹게 아이씨씨, 애들 빼. 야, 이 잡아, 이 개새끼들. 애기, 애기, 마이타기 애기, 씨발, 나 엠 없어.
好股，好股，好股。
하고, 슈퍼제제, 슈퍼제제, 슈퍼제제.
拉我
没了，他们没了啊，他们没了，他们都没动，
快点，
다 잡았어, 다 잡았어. Very good. Very very good.
목 조심, 목 조심.
킬모, 킬모, 킬모.